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4일 목요일 장을 마쳤고요. 오늘도 장이 상당히 좋지 않았나 싶고, 기록 경신했고, 또 특히 이베이, 페이팔 다 많이 올랐고, 게임스탑이라든지 AMC는 이제 가라앉지 않나 싶고, 그리고 오늘 클로버 헬스가 공매를 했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공매는 아니고 힌덴버그에서 공매 리포트를 발행을 한 거고, 아침에 지네들 말로는 공매는 안 때렸다라고 하는데, 눈치 보고 있는 거겠죠. 눈치 보고 공매는 안 때리고 사회의 정의를 위해서 했다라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참 웃기는 얘기죠. 클로버 헬스가 IPOC를 통해서 상장이 됐기 때문에 또 차마스가 하는 IPOC고 차마스와 관련 있는 SPAC들 IPOD, IPOE, IPOF 오늘 다 떨어졌고, 떨어졌다가 좀 오후 늦게 다시 다 복구를 했죠. 그래서 다 플러스로 끝났고, 오늘도 간단하게 여태까지 소개해드린 종목들 주가 흐름 보겠습니다. 우선 ACTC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below average였고요. 오늘 1.79% 떨어졌고 쭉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주가 흐름을 보면서 느낀 거는 이 볼륨이 이제 처음에 요때 빼놓고 볼륨이 계속 light 하거나 아니면 below average 한 요 정도 2 million에서 3 million 그 사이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ACTC가 보통 사람들한테 판 게 25 million unit입니다. 그러니까 25 million share가 있는 거고, 그 중에서 한 10% 내외가 daily 물량이 지금 되고 있고요. 근데 1월 달에 공매 그 물량이 1 million 정도가 나오거든요. 공매 물량은 정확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1 million 정도가 되는데, 그 1 million 정도는 계속 아마 쓰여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이 물량 중에서도 상당한 많은 물량이 공매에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그 물량이 쓰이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희같이 그냥 보통 사람들은 한번 사가지고 계속 hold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daily 주가에 이거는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그냥 hold하고 계시면 때 되면 오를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버진 갤랙틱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below average였고요. 그리고 오늘 4.2% 떨어졌고, 쭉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계속 반복이죠. 그럼 내일은 또 오를 턴 아닌가 싶고, 전반적인 흐름은 up인데 지금 모건 스탠리 애들도 얘네 주가 너무 비싸다라는 얘기를 오늘 했고요. 그런 뉴스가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다음 턴은 올라가는 턴이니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예, 다음은 암웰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light 했고요. 오늘 3.02% 떨어졌고, 얘는 쭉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다시 bounce back 했다가 좀 떨어졌다가 요 정도에서 지금 정착하고 있지 않나, settle을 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잠깐 조금 올라갔다가 조금 떨어지고, 예, 이걸 뭐 long으로 지금 hold하고 계신 분은 그냥 hold 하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long이었는데 이 액션에 놀라서 여기서 파신 분은 기회를 엿봐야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스윙으로 파셨다고 해도 뭐 관심이 있으시면 지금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지켜보다가 이제 dip이 될 때, 주가가 좀 빠질 때 들어가야 되는 것 같고, 뭐 dip이 되면 이제 long으로 hold 하시는 분도 좀 더 add를 하셔도 되는 거고요, 포지션에. 암웰은 3월 중순에 lockup이 해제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게 6개월이니까 9월 중순에 IPO를 한 거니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예, 3월 중순에 180일이니까 3월 중순에 lockup 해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때 전까지는 계속 천천히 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예, 다음은 MP 보겠습니다. MP 오늘 볼륨 below average였고요. 예, 1.14% 올랐고, 예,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는 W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earning 발표 조만간 할 것 같은데, 뭐 여기 사이트에는 2월 8일이라고 돼 있는데 아직 confirmation이 안 되니까 아무리 뒤져봐도 안 나오니까, 예, 조만간 돼서 뭐 earning이 잘 나오면 좀 올라가지 않을까, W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earning 발표 confirm이 되면 영상을 통해서 바로 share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